명란젓의 원조는 일본이다. 한국인이라면 명란젓 하면 생각나는 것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흰쌀밥일 것입니다. 명란젓은 명태의 아래 고춧가루를 넣고 소금으로 염장한 음식입니다. 명란을 즐겨 먹는 나라는 일본, 한국, 프랑스, 이탈리아 등이 있습니다. 채소, 밥, 스시, 파스타 등과 함께 즐겨 먹고 있는 음식입니다. 소비량은 압도적으로 일본이 많습니다. 후지티비에서 설문조사한 인기 있는 반찬으로 명란젓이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 위가 나토였습니다. 이와 같이 명란젓은 일본의 대중 반찬으로 유명합니다. 원조 또한 일본입니다. 일본어로 명란젓은 멘타이코라고 하며 십칠 세기 일본 하카타 지역에서 시작되었고 카와하라라는 사람에 의해 현재 일본 최대 명란젓 기업으로 알려진 후쿠야가 설립되었습니다. 이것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명란젓은 오주연 문장 전상고의 기록에 의하면 함경도가 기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현대에 널리 먹는 명란젓의 형태는 부산이 원조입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체결 이후 많은 일본인들은 부산에서 생활했고 카와하라 토시오는 그 당시 부산에서 즐겨 먹던 명란젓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광복 이후 일본으로 돌아간 그는 명란젓 맛을 잊지 못하다가 직접 담가 먹기에 이르렀고 이후 명란젓을 상품화해 직접 팔기 시작한 그는 일본 최대 명란젓 기업으로 알려진 후쿠야를 설립한 것입니다. 현재 한국보다는 일본에서 대중 반찬으로 유명하여 일본 전통 음식이라고 아는 일본인도 있을 정도입니다. 명태라는 한자를 쓰고 멘타이라고 읽는 것을 봐도 알 수 있듯이 명란젓의 원조는 한국입니다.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